오늘 또 방송하고 고양이도 뭐, 뭐해 여기서 나가! 뭐해? 그래 이참에 얼굴 그래 그래. 진탑올캐 top은 아트록스네요. <laughs> 아 너무 하기 싫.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킨드레드 come on. 일부러 맞음. Good boy good boy good boy. 이거 미, 밀어줄래요? 밀어줄래요? 이 야인. 어? 잠시만요. 이거 이렇게 맞추고 아 될 줄 알았는데 아깝네요. 이거 여기 좀 치죠? 아 그러니까 요 정도 한다. 약간 이거 보여드렸네요. 아 뭐래. 아이 감사합니다. 허샘 친구들 잘하는데? 아, 저 싸가. 이거 나한테 맞춰주고 그리고 이걸로 빵! 빵! 빵!
처치했습니다.
어! 자 일단은 이거 부시고 쯔쯔쯔! 아, 이거 대포 못 먹은 거는 아트록스 잡아서 먹으면 되니까 괜찮고요. <laughs> 아! 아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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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초시계 준비돼. 일부러 안 쓴 거지. 죽잖아. 아, 죽잖아. <clears throat> 라고 생각한 제가 잘못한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이 초시계 쓰고 그리고 플래시를 멋있게 빼면서 이제 이 대 일 잡는 그런 멋있는 장면을 보여줘요. 니나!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에라이! 아니, 저 옆 동네 엠마는 이렇게 찍으면 다 맞던데? <laughs> 아, 이거, 이거 뽀록 아니구나. 아, 저기 님, 님들아! 아, 님들아! 아, 여기서 뭐야! 아, 내 옆에 죽고 있잖아요! 아유, 그 사이좋게 칼날부리를! 아! 원래 이게 진탑올캐알이 처음부터 잘 되면은 재미가 없어요. 이것도 나름 약간 뭐라 그래야지, 인생 드라마가.
퍼스트 블러드.
제가, 제가 퍼블은 지켰습니다. <laughs> 니달리님, 아, 미안.
어, 저 이대로 죽는 거 아니죠? 일단 물약 하나 먹고요. 야! 와우! 이거 피했어! 아, 베베기기님 안녕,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킬. 아직, 아직, 나 여기 있어요. 음, 거의 다음, 거의 다음. 이제 슬슬 싸워도 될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이러고 복킬텔. 진짜 아파요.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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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여기. 잘 피하고, 여기. 오케이, 이건 못 피했고. 이번엔 여기. 오케이, 못 피했고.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제압되었습니다.
좋습니다. 아니야! 걔 끌면 안 돼! 생활 이때 내가 꿀팁 하나 알려줄게. 일단은, 일단은 기다려봐. 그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새끼가 있어. 이거 새끼야. 그럼 여기에 복숭아뼈가 있잖아. 그지? 그러면은 정확하게 요거를 여기 위에다가 붙여봐. 그러면 너도 공익 갈 수 있어. 저 친구 들어올 때 열 킬, 역킬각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충분히 볼 수 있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제가 방금까지 좀 예능스럽게 했다고 하면 선생님들 믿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예능이었어요. 이제 진짜로 한번 제가 실력을 뽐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요로 째주고, 요로 째주고, 하! 이러고 써주고, 어? 스턴! 하! 너무 맛있고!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 좋았다. 리산드라 끌었지만 괜찮았다 이 말씀이에요. 자, 이제 어, 돌진해서 저 화염용, 우리 용 왜 이렇게 잘 먹음? 나이스 하고요. 자, 트린다며 저 괴물새끼 저거 요거 오고 있어요. 나 나 나 줘, 나 줘, 나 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죽음? 뭐야? 자, 우리 너무 잘하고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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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못해! 아, 못해, 못해! 갑자기 못해요. 아, 칭찬 취소. 어, 근데 궁 있잖아. 나이스. 아, 진짜 졸라 멋있다, 나. 어떡해. 아, 나 미쳤어요. 미쳤어, 진짜. 다 죽여, 씨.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Yes! 이거, 이거, 이거 여기서 이거 물까요? 물까요? 이거 물어야 돼요. 얘 분명 여기 있을 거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
전장의 지배자.
오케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창피해! 너무 창피해요!
신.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됩니다.
나이스. 밀면 된다. 자야 어디 있어?
미쳐 날뛰고 파괴.
그, 잘 잡으면 돼요, 이따가. 좋아요. 우리, 우리 아리 어디가? 우리 아리 집 지키고 있네? 괜찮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밀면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뽕!
승리!
지금까지 감사합니다. 허쌤이었습니다. 만약에 구독과 좋아요 안 하셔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좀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짜!